네, 안녕하세요. 정광호입니다. 뭐 본다는 건 보는 거죠, 뭐. 그런데 우리가 보는 게 보통 이제 책을 읽거나 이러면 보는 게 잘 보는 거예요, 잘못 보는 거예요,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가들이나 화가들이나 소설가도 본 사실을 일상의 것과는 다르게 보려고 그러는 것이 작가들이 할 일이죠. 왜냐하면 감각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이제 5개의 감각기관이 있잖아요. 안이비설신. 그런데 이 감각기관은 지 기관의 그 기능대로만 봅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이제 뇌에서 우리가 그걸 조합해서 다시 생각해야겠죠. 그러니까 정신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놈의 정신에 <laughs> 종교가 개입되고 형이상학이 개입되면서 이제 정신에 잘못된 이념이 장착되죠. 근데 잘못된 이념은 버려야 될 것이지만 좋은 이념을 추구해야겠죠. 또 역시 마찬가지. 그런 것들이 작가들이 보통 가지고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각예술을 하니까 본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뭘 보고 있나, 이게 내가 보는 게 맞는가, 내가 보여준 것이 이게 의미가 있는 건가. 이제 그래서 가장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우리 눈이 항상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용인하기 때문에 화가들은 기본적으로 재현이라는 것, 기존에 우리가 봤던 것을 다르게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이제 임무겠죠, 그지? 그래서 이 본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이 화가들이 만약에 화두로 삼는다고 한다면 이 본다라는 것의 이 범주를 어디에다 둘까, 이게 제일 고민일 겁니다. 저도 이제 미술 공부를 하고 이제 선배 화가들의 그 업적도 살펴가면서 역시 본다라고 하는 것은 이념도 아니요, 지각도 아니요, 이성도 아니요, 감정도 아니다, 이런 얘기죠. 그럼 뭐냐? 공부를 해보니까 물론 세잔느가 이미 이 선배로서 벌써 거의 100년 전에 이미 다 가르쳐줬죠. 감각입니다. 감각. 우리 쪽에서 보면 감각이지만 저 물질 쪽에서 보면 물질이에요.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걸 화두로 삼고 지금 물질을 쓴다는 것은 제 감각을 쓴다는 거하고 같은 말이에요. 그 미술이라고 하는 것이 이 개념이나 이런 걸 쓰지 않잖아요. 물질을 쓴다는 의미에서 가장 근대적인 이 도구예요, 사실은. 음악은 소리를 쓰죠. 그 대신에 문학은 저 개념을 쓰거나 이렇게 쓰듯이. 그래서 저는 이 그림 그리고 조각을 하고 작품을 만드는 것이 제일 즐겁습니다.
제가 이제 그런 화두를 짊어지고 내 감각, 즉 내가 만드는 물질을 사용해서 결국 무엇을 보여주냐라고 하는 것이 이제 원통 대가리 속에 있는 거예요, 이게. 예. 이것이 이제 제 예술의 이념인데 이렇게 달성된다라고 보지는 않아요. 그럼 결과의 끝이 있냐? 그렇게까지는 보자. 끝까지 가는 거겠죠, 그지? 자, 우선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뭐 잘 알고 있는 이 철사 작업인데, 이 철사 작업, 제가 이제 조각가 출신이니까 이 조각을 자꾸 형식적으로 뭐 3차원적이다, 입체성이다, 볼륨이다 이렇게 강조하는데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그래서 제가 꺼낸 말이 비조각이에요. 그런 조각적 형식을 집어친 조각을 해보자. 그러니까 물건 만들기를 해보자 이렇게 된 거예요. 뭐 쉽게 말하면 좀 멋있는 물건을 만들어 보자 이겁니다. 다만 사용 가치가 아니라 보는 가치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철사를 가지고 뭐 나뭇잎을 만들고 꽃잎을 만들고 그게 목적은 아닙니다. 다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꽃잎의 재현적으로 이해하는 것과 새로운 물질을 가지고 내 감각을 투여해서 만든 것과를 대조를 통해서 사람들은 기이하게 느끼고 재미있게 느낀다고 예상해서 또 저도 그게 재미있으니까 <laughs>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자, 우선 이렇게 요걸 하는 기법을 잠깐만 보여드리면, 안경이 없다. 저기 안경 좀 주시오. 예. 아, 이거 용접을 많이 해서 백내장 수술을 해가지고서 <laughs> 아주 요즘에는 의술이 좋아가지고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이제, 아우, 이 용접이 이게 0.8mm짜리를 지금 용접을 하는 건데, 아, 용접하는 동안은 감옥에 있는 기분이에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걸 이제 저온 용접이라고 그래요. 이제 이게 처음에는 어려운데, 예, 여러분들도 한 일주일 동안 열심히 하면은 잘 될 거예요. 됐고. 자, 이제 요렇게 요런 작업 과정을 거쳐서 이제 이렇게, 예, 만들어 봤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조각을 이 볼륨이나 어떤 형태보다는 내 감각이 물질과 만나는 것. 자, 그렇게 만났는데 어디서 만나느냐?
표면에서 만나더라 이 말이에요. 망막 표면에서, 내 살 표면에서 만나죠, 그지? 그러면은 요 비막하고 물질하고 냄새가 막에서 만나죠. 막 표면이라고 하는 데서 만나. 그래서 저는 사물을 표면을 재건하는 일, 그렇게 주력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고기가 좀 입체성이 좀 있죠. 두 가닥이니까 그렇지. 그렇지만은 물고기의 비늘 표면만을 가지고 물고기를 재구성해 본 거죠. 요거는 이제 꽃인데 꽃은 그 자체가 표면 아니, 그냥 잎 두께가 없어요, 그지? 그래서 재밌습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에 약간 이런 이제 패턴들이 있으니까 그 패턴을 가지고 만드는데 계속 비슷한 것밖에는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 꽃이라고 하는 그 내부의 움직임, 감각성을 제 느낌의 감각과 더불어서 들어야 되는데 이게 한계가 좀 있습니다. 왜냐면 철사가 여기서 꼬불꼬불 해봤자 이 정도밖에 안 꼬불거려요. 예전에 이렇게 해가지고 확 이렇게 구부러져 가지고 못 쓰게 될 걸 다시 피잖아요. 그러면 꼬불꼬불꼬불하게 되니까 어휴, 기분이 좋더라고. 그래서 그 안에서밖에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조각적 재료를 쓸 적에 그런 것이 이제 약간 한계이기도 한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회화는 이 평면에다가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유롭더라 이거야. 그래서 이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니까 아우, 그 물감 빨고 붓 빨고 그 너무 힘들더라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그때 요즘에 디지털 도구들이 잘 나오고, 그리고 이제 이 우리나라 그 디스플레이 산업이 세계 으뜸 아닙니까? 아, 드디어 움직이는 감각을 담을 수 있는 영상 매체가 나오더라, 이게 TV가 나오더라, 이게. 그래서 이제 요것은 좀 그런 한계가 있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요 분야에 대해서는 이제 풍경이나 어떤 그런 것을 하는데 더 할 생각이지만, 이제 요것으로서는 이제 저는 이제 한계에 부딪혔기 때문에 이것을 회화의 피부, 더군다나 영상이라고 하는 이 매체를 통해서 움직이는 감각을, 움직인다는 게 감각이에요. 감각. 움직인다는 게. 그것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생긴 거죠. 아, 우리나라 그 기업들한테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냥 얼마나 좋아요, 캔버스, 그지? 이 안에다 이제 움직이는 걸 가리키는 거죠. 자, 그래서 조각을 할 때는 끌레가 그랬듯이 선재를 쓰고, 보통 일반 화가들이 세잔도 그랬듯이 물감의 터치, 붓터치를 가지고 하고 또 그걸 가지고 표현파들 뭐 여러 가지 나가는데, 여기서는 그런 물감의 성질은 기본이거니와 거기에 뭐가 더해지냐면 속도와 리듬과 이런 것이 또 첨가될 수 있는 거예요. 운동이 첨가돼요. 그래서 제가 이름하여 시간회화 또는 운동회화 이렇게 제 개념을 갖고 회화의 표면, 조각적 표면을 연장해서 회화의 표면으로 넘어와서 이제 운동의 표면으로까지 이제 가본다. 좀 어려운 말로 하면 운동 텍스처를 좀 만들어보고 그래서 그 내 감각을 구현해 본다. 이것이 제 이념입니다. 제 감각을. 그러니까 이성이나 지각 이런 게 아니라 감각으로 새로운 사물을 만들어 보는 거죠. 이렇게 여태까지 이렇게 해오고 앞으로 이제 요 그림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연구를 시작을 할 때 인상파의 그 색반점들 움직이는 것을 어떻게 할까, 기술적으로 가능할까 했는데 한 몇 년간 <laughs> 연구를 해서 가능했다는 것을 자랑하고 싶어서 일부러 시슬리 그림하고 모네 그림을 합성을 해서 그 위에다가 나무 같은 거, 사람 같은 걸 더 그려서 첨가를 해서, 그래서 제목이 With Sisley, with Monet 이렇게 두 작품을 우선 발표하고 다음부터는 이제 직접 운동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볼 예정입니다.